안녕하세요. 테크 크리에이터 이피입니다. CS2019 현장에서 제가 이번에 만나볼 제품은 지금 디스플레이에 나오고 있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로열에서 만든 플렉스파이라는 폴더블 스마트폰을 만나보기 위해서인데요. 과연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전시장에 들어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알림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완전히 이렇게 접히는 걸볼 수가 있고요. 어, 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두께감을 가지고는 있지만 네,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접었을 때이 부분에 전혀 그런 이질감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걸볼 수가 있고요. 네 제가 직접 한번 접어봤는데요. 접어봤을 때 느낌도 생각보다 부드럽게 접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정도 내구성이면 뭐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내구성을 제공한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네, 그럼 지금부터 로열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태블릿 모드로 사용하는 모드고요. 네.

네, 지금 카메라가 지금 실해있는데. 네, 이렇게 대화면으로 셀피를 촬영을 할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프론트 카메라로 셀피를 촬영할 수 있고요. 네, 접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한쪽으로 자동으로 이동을 하는 걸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이제는 백카메라로 네, 촬영을 하게 되고요. 네. 네, 듀얼심 카드를 사용할 수 있고요. 아, 이런 식으로, 네, 노크도 사용을 할 수가 있네요. 아, 네. 네. 오케이 음. 다 시키게 되면 이렇게 이제 대화면으로 다시 세로 모드로도 사용할 수 있구요. 네, 유튜브를 볼때 이렇게 네, 새로운 모드로 사용할 수 있고, 네. 네. 오늘은 이렇게 로열 부스에서 플렉서블 스마트폰을 만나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플렉스파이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 궁금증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c s 2019를 통해서 만나보는 다양한 제품들의 소식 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